네, 포터투 차량에 장착을 진행할 휠 디자인입니다. 메소드 십 모델이고요. 전륜에는 십오 인치, 후륜에는 십삼 인치 휠로 장착을 해드릴 겁니다. 타이어는 기존에 사용하던 타이어 그대로 사용할 거고요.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휠 실물 디자인 보니까 어떠세요?
어, 실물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되게 이뻐요.
되게 마음에 들고요.
네.
우리 차주분은 어디서 방문 주신 건가요?
저는 강원도 영월에서 왔어요.
아니, 연휴 첫날인데 오실, 그 영월에서 오셨으면 몇 시에 출발하신 건가요?
네. 일곱 시에 출발해서 아홉 시 사십 분에 도착했습니다.
네. 아홉 시 사십 분 도착하신 거고, 어, 한 두 시간 사십 분 걸리셨네요.
네. 네네.
그럼 작업 대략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네.
가실 때는
갈 때는 고속도로 타고 가야죠.
차 많이 막히지 않겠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가야죠, 그래도.
<laughs> 가셔야 되고, 아니, 연휴 끝나고 오셔도 괜찮을 텐데 왜 연휴 전에 차 막힐 때 오셨어요?
제가 유튜브를 한 일 년 전부터 봤는데 어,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할까 말까 고- 고민하다가 휠이 보는 모습 너무 이뻐서 사장님께 연락드리게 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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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방문을 하실 거면 연휴 끝나고 오시든 연휴 전에 오시든 하면은 차가 덜 막히실 텐데.
제가 시간이 이때가 최적이라서.
아, 그러세요?
네.
여하튼 좀 신속하고 깔끔하게 작업 진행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장, 작업을 진행할 차량 포터투 차량이고요. 전륜, 후륜 휠 네 개 교체하고 휠 너트까지 어, 추가 옵션으로 선택하셔서 같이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 어, 전륜, 후륜 모두 윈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강원도 영월 지역에서, 어, 오셨기 때문에 그쪽 지역은 겨울철에는 윈터 타이어 장착을 안 하면 운행하기가 거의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타이어를 그대로, 어, 탈거해서 휠에다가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I'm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포터투 카고 차량에 장착되어 있던, 어, 순정 휠 너트입니다. 이십이 밀리미터 hex의, 어, 막창 너트인데요. 이제 이 제품은 사용을 안 할 거고요. 휠 교체하면서 추가 옵션으로 선택한 이십일 밀리미터 hex의 크롬 캡이 씌워져 있는 너트로 네 바퀴 모두 교체를 진행해 드릴 겁니다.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어, 포터투의 메소드 휠, 이제 휠 타이어 세팅은 다 끝났고요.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어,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어, 휠 많이 이쁘죠?
네,
네, 이제 작업 다 끝났으니까 차량 팔고 바로 출차해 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포터투 카고 차량에 교체 작업해드린 메소드 휠 작업, 어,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차하고 있습니다. 어, 최대한 신속하고 정확하게 작업을 진행해 드렸고요. 차주분께서도 이제 먼 길 가셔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신경을 썼습니다. 네, 일 톤 포터투 카고 차량의 메소드 휠 작업, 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강원도 영월에서 방문 준 차주분이신데요. 아, 연휴 첫날인데 오는 길은 뭐 길이 안 막혔다고 하시는데 가시는 길이 엄청 막힌다고 하십니다. 아, 연휴가 끝나고 뭐 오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만, 어, 가시는 길 조심히 잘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작업을 진행한 건 메소드 휠 교체하고, 어, 추가 옵션으로 선택한 휠 너트까지 네 바퀴 모두, 어, 장착 작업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네, 장착해 드린 메소드 휠의 경우 자동차 검사, 어, 문제없는 휠 제원이고요. 후륜 쪽, 어, 적재함 문을 개폐를 해도, 어, 휠 타이어 간섭이 없는 옵셋 마이너스 백십짜리 휠 제원으로 장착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네.
네. 하여튼 영월까지 또 가셔야 되잖아요.
네.
가시는 길 안전하게 조심히 귀경인가요, 그러면?
네.
네, 귀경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포터투 일 톤, 어, 카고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메소드휠 교체 작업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월까지 가셔야 되는 차주분 그래도 만족하고 가시니까, 어, 기분이 좋네요. 목적지까지 조심히 가시기 바랍니다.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